안녕하세요. 빛고운절 무진입니다. 석불사에서 법문을 하게 됐습니다. 주제는 불교 방송을 중심으로 한 미디어 포교의 중요성입니다. 현대에 와서는 우리 포교를 할 때, 저도 유튜브에서 불교 방송을 시작한 지가 이제 한 5개월 되나 되는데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구나 하는 거를 느끼거든요. 지금 시대에는 우리 불교가 특히나 세대별로 굉장한 어떤 삶의 차이, 그리고 의식의 차이, 생각의 차이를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60대 분들 이상 되시는 분들의 삶의 모습과 50대 및 40대, 30대, 20대 분들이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지금은 전혀 달라요. 왜 그럴까? 그 이유는 40대 밑으로는 우리가 배우는 교육 자체가 전혀 다른 거죠. 우리 서울을 봤을 때 서울은 외국 사람들이 서울을 오게 되면 너무 놀랜대요. 빌딩 숲 사이를 걷다가 고궁이 나오고, 빌딩 숲 사이를 걷다가 우리 아름다운 한옥이 나오고. 서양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서양은 구시가지, 신시가지, 그래서 빌딩 숲이 있는 신시가지와 또 옛 모습이 있는 성곽이 있는 구시가지가 구분이 돼 있는데 우리 서울은 그렇지가 않죠. 서양 사람들이 봤을 때는 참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우리의 역사에 아픔이 있는 거죠. 조선시대에 일제에 패망을 하고 일제에 의해서 궁궐은 다 허물어지고, 그러면서 경복궁을 예로 들면은 경복궁 앞에 있는 육조거리는 다 사라지고 지금은, 그리고 경복궁은 근대에 와서 현대에 와서 복원을 하고 있고, 그러한 모습들이 지금의 현대에 와서는 조화롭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봤을 때는 아는 사람들이, 역사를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슬픔이 묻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걸 모르는 분들이 왔을 때는 와, 현대에 너무 아름다운 도시네? 어떻게 이런 도시가 있을 수 있어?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우리 한국 불교에 대해서 고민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해봐서, 그래서 이것을 갖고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뭐냐 하면, 우리 한국 불교는 조선시대를 겪으면서 불교가 숭유억불의 시기를 지나게 되죠. 그리고 조선 중기가 넘어가면 우리 불교는 선종이라는 단일 종단으로 남게 되고, 또 스님들이 신분이 굉장히 밑으로 내려가게 되다 보니까 절에 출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게 돼요.
그러면서 해방이 되고 한국 불교도 또 일제 식민지를 겪으면서 일본만의 어떤 색채가 묻어나 있고, 그리고 우리 한국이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한국 불교도 대한불교 조계종이라는 큰 기치 아래 새롭게 시작을 했죠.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 어떤 모습이 남게 되냐 하면 한자 불교의 모습에서 한글 불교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 기로에서 우리 세대들은 50대 밑으로는 한글 세대, 그래서 한글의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한글은 굉장히 정밀해요. 한글 자체가 우리 언어가 또한 정밀하고, 그러니까 그러한 정밀한 세대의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우리 불교는 그러한 시대적인 아픔도 있었고, 그러면서 한자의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까지 오면서 지금 현대의 그러한 변화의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것이 미디어 방송이거든요. BBS도 현대에 지금의 33주년이 됐는데 BBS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이 우리 불교에서 칠정례가 확립이 됐고, 그리고 또 지금에 와서는 젊은 스님들이 젊은 세대에 맞는 불교에 대해서 설법도 하고 법문도 하면서 지방의 7군데의 방송사도 있고, 또 BBS에서 방송을 한 것이 지금은 지금 시대를 미디어를 이끌고 가고 있는 유튜브의 모습으로 방송도 계속되고 있고요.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50대 밑에 사고에 맞춰서 이야기할 때에 유튜브도 시청률이 좋기 때문에 그러한 시대의 정신에 맞는 분들이 법문을 하는 모습들이 살아남는 거죠. 저도 보면 옛 모습, 한자식의 모습의 법문을 하게 되면 시청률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의 유튜브는 우리 시대의 50대 밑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정밀한 이야기가 될 때, 거기에 또 우리의 삶과 함께 되는 이야기가 될 때, 그럴 때 설득력이 있는 거죠. 제가 유튜브를 저도 방송을 하고 있는데, 하면서 유튜브를 방송하게 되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냥 이야기했다가 또 유튜브는 댓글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바로 내가 잘못됐으면 그것을 지적을 해요. 그러니까 저도 공부도 하고 보기도 하는데, 유튜브 방송에 보면 정말 전문가 분이신데 그 해설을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해설을 잘해주지 하시는 분들의 인문학적인 강의들이 무수히 많아요. 제가 요즘에 특히나 보고 있는 채널 중에 지혜의 빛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그분이 서양 철학을 전공하신 전문가시더라고요. 저도 출가 전에 서양 철학을 전공했는데 그분이 설명하는 걸 듣고 있으면 와 하면서 너무 놀래요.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을 정말 잘해주시는 거죠. 즉 지금 우리가 말하는 언어에 맞게, 우리가 말하는 의식 수준에 맞게, 우리가 말하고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범위에 맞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근데 그분이 이야기하면서 저도 너무 놀랬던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예전에 공부하면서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그분이 이야기하는 설명을 들으면서 와, 이것을 내가 놓치고 있었어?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 하면 우리 불교에서 불교 교리의 핵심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삼법인이 있죠. 무상, 무아, 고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것이 교리학적으로는 삼특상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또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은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이것은 상좌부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교리상 우리 대승불교에서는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을 이야기해요. 어쨌거나 이 고라는 부분이 우리 불교의 세상을 바라보는 핵심적인 기준이죠. 고가 한자로 봤을 때는 괴로울 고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 듣고 배우고 출가해서 배웠던 것이 뭐냐 하면 세상은 다 괴로워. 그래서 이 괴로움을 벗어나는 방법이 있는데 부처님께서 그것을 이야기해 주셨어. 이것이 사성제, 고집멸도, 그래서 멸하는 도의 방법을 알려주셨어 하는 것이 우리 불교 교리의 핵심이죠. 그런데 이 고라는 것이 인도에서 인도 불교의 언어가 들어오면서 한자식으로 바뀌면서 혹시나 변형된 것이었으면 우리가 잘못 이해할 수도 있었겠죠. 그죠? 그런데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고라는 어원은 산스크리트어로 범어로 두카라는 건데 세상은 괴로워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두카라는 것은 괴롭다는 것이 한정돼서 짧게 설명은 들어가 있지만 더 넓게 보면 이것이 어떤 의미냐 하면 내가 태어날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태어날 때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신 분이 없어요. 그냥 던져져 있는 거죠. 그래서 잘 태어나건 좋은 집안에 태어나건 못 태어나서 정말 힘든 집안에 태어나건 내가 선택할 수 없는 거예요. 그 한계. 우리가 살아갈 때 누구나 잘 살고 싶거든요. 그런데 잘 살고 싶은데 노력해도 안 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한 삶을 설명할 때 불교에서는 그것을 인과라고 설명을 하면서 세상을 내가 전생에 그러한 인과를 짓고 업을 지어서 지금 모습에서 그러한 것이 펼쳐지는 건데, 지금 내가 그렇기 때문에 노력해서 선업을 지면 미래에 좋은 일들이 있어 라고 하는 연기의 말씀을 부처님께서 해주셨죠. 그러한 고, 그것을 그냥 괴로움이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어쩌지 못하는 괴로움 속에 있어 하는 건데, 두카라는 어원은 무슨 얘기냐 하면 나의 한계, 내가 어쩌지 못하는 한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존재의 한계. 내가 세상에 태어났는데 내가 어쩌지 못하는 모습들이 펼쳐져 있어, 이 세상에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두카예요, 두카. 그래서 불교학을 전공한 어떠한 분들은 두카를 고라고 해석하지 말고, 우리가 반야와 지혜를 이야기할 때 반야는 해석하지 않고 범어로 반야 그냥 놔뒀듯이 두카도 그냥 놔둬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의견을 제시하는 분이 있을 정도로, 두카라는 것은 지금 한자식으로 해석할 때 그냥 괴로움이야 라고 했을 경우엔 불교를 어떠한 어쩔 수 없이 수긍하는, 이 세상을 극복해 가지 못하는, 그래서 이 세상은 괴로움이 펼쳐진 세상인 것처럼 부처님께서 이야기하신 그러한 착각을 갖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제가 요즘에 불교 강의를 하고 승가대에서 하면서 우리 스님들과 이야기하는 부분에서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 하면 무아예요. 무아. 무아가 한자로 봤을 때는 내가 없어, 없을 무자. 그래서 무아, 나는 없어라는 뜻이죠. 우리도 일반적으로 무아 그러면 내가 없어라고 배웠어요. 당연히 내가 없어라고 저도 인식하고 있었고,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불교 교리에 대해서 또 인과에 대해서, 우리는 불교는 어떠한 신이나 어떠한 본질이나 무엇이 있어서 그것에 수긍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삶의 주인공입니다 하는 부처님의 말씀을 저는 전파하는 전법사죠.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댓글에 어떤 분은 이런 댓글을 쓰시는 분이 있어요. 세상에 내가 없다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라고. 무아가 이렇게 잘못 해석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부처님께서 무아라는 말씀을 하셨을까? 이 부분도 한자식으로 그 시대에 해석할 때 무아라고 해석된 건데 지금 시대에는 그 해석이 안 맞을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아는 내가 없다는 게 아니고 아트만, 고정된 실체, 신성, 내 안에 참나, 진나 이런 것이 있지 않다. 아나트만, 고정된 실체가 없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참나, 내 안에 진나, 흔히 이야기하듯이 내 안에 신성, 그것이 없다. 아나트만, 그렇지 않다를 말씀하시는 거죠. 즉 나는 어떠한 본질이 있는 게 아니고 존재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지금 이야기 들으시는 분들이 이해가 되신다 그러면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이 말씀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2000년이 지난 서기한 부처님 열반하시고 2500년 지난 한 1900년도 중반, 1800년도 후반에 왔을 때 서양의 철학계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존재에 대해서 해석하는 것이 잘못됐어. 존재는 우리는 본질을 봤는데 아, 존재 자체가 변화하고 있는 거 아닐까? 라고 하면서 나타난 것이 실존 철학, 후설의 현상학. 그렇게 부처님께서 2500년 전에 아나트만을 말씀하셨다. 정말 대단한 부처님이시니까 말씀을 해주신 거죠. 공부하다 보면 너무 놀라는 부분들이 바로 이러한 부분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불교가 한자식 불교에서 한글로 지금은 다 바뀌고 있는데 우리 한국 불교만 이 한자 불교에서 바뀌지 않다 보니까 아직도 무아를 내가 없어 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제가 너무 놀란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없음을 한번 알게 되면 깨달음을 이룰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도 제가 들었어요. 내가 없어. 내가 없으면 어떻게 깨닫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고정된 실체로서 나는 어떤 것이라고 정의할 수 없어. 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 자체가 변화하고 있어. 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이러한 변화 속에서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오온, 12처, 18계, 사성제, 연기로서 나를 보는 눈을 키워주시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그것이 불교의 무아의 핵심인 거죠. 저도 지금 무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무아도 우리 한글로 좀 바꿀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중국도 중국의 근대화 과정에 중국의 대문호라고 하는 루신이 있어요. 루신이 이런 말을 했어요. 중국인이 다시 살아나려면 한자를 버려야 된다. 중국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중국의 간자체라는 것이 만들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국 사람들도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이유는 아주 쉬워요. 한자가 우리가 문자를 만들 때 가장 오래된 그림 문자, 그것을 아직까지 또 사용되고 있는 문자가 한자가 유일해요. 즉 한자는 정밀할 수가 없어요. 그림 문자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 한국불교가 전통으로 삼는 조선 중기의 불교는 우리 불교 1700년 역사에서 가장 교학적으로 교학이란 자체가 사라졌던 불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자식의 언어에 익숙한 것이지 한자를 제대로 해석해서 바라본다는 어떠한 수준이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제가 우리 한국 불교가 알고 싶어서 저는 한국 불교를 전공한 입장인데, 우리 한국 불교는 조선 중기 이후부터는 더 연구할 게 거의 없어요. 그냥 그 수준으로 수준이 떨어져서 이어져 와요. 그 정도의 우리 불교의 가장 아픔, 슬픔이 있는 불교가 조선 중기 이후의 불교거든요. 그러한 불교에서 다가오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불교 그러면 한자식의 불교, 그리고 중국의 선사분들이 말씀해 주신 조사 불교, 이것이 위대한 불교라는 것이 인식된 거죠. 그리고 해방이 되면서 모든 사회적 모습들은 한글화로 되면서 현대화로, 그리고 논리와 합리의 교육으로 바뀌었는데 우리 불교는 한자를 지킨 거죠. 왜 한자를 지켰을까? 지금 전 세계에서 한자가 위대라고 이야기하는 집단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 불교는 한자의 한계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아주 교리상의 중심이 되는 고, 이것도 잘 해석을 못하고 있는 것일 수 있고, 무아, 이 또한 해석을 잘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미디어라는 것이 지금은 선도하는 것이 유튜브인데, 유튜브를 보면 불교를 이야기하면서 참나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부처님께서 비판하신 거예요. 부처님의 정신은 참나, 진화, 신성, 고정된 실체가 있어를 비판하시면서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교는 인간 중심의 불교예요. 내가 중심이 될 수 있어. 지금의 나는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전생전생의 인과가 이루어진 것이고, 미래는 나의 지금의 인과를 만드는 것이 미래를 결정하기 때문에 내가 주인공으로 살 수 있어. 쉽게 이야기하면 불교는 그것이 핵심이거든요. 여기에 참나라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신성도 있을 수 없고. 무아라는 개념이 잘못 이해가 되고, 그러면서 또한 어떠한 부분에서 법을 알려면은 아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본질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불교를 깨달음을 이야기하면서 진화 참나를 이야기하시는 또 하나의 유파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너무 놀라운 거죠. 이분들한테 제가 댓글로 저에게 이것을 비판했겠죠? 그러니까 댓글로 본인들을 긍정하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해요. 부처님 말씀을 보시라. 부처님 말씀 보시면 그런 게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부처님을 만나면 부처님을 버리라 그랬는데 경전에 얽매여 있어요. 이분들이 하시는 말에 독특한 모습이에요. 무슨 얘기냐 하면 지금의 우리 수행체계에서 나의 개인적인 체험이 부처님의 말씀보다 앞서 있는 것처럼 이야기가 되고 있는 수행체계가 또한 있는 거예요. 불교는 그렇지 않아요. 부처님의 경전 그 어디에도, 부처님의 말씀 그 어디에도 법을 중심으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법이 뭔가요? 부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교의 핵심은요, 성문이에요, 성문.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달음을 향해 가는 거지, 부처님 말씀 없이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의 깨달음이 최고야, 그래서 앉아서 궁구이에서 산의 정상을 간다? 절대 갈 수 없어요. 이거는 산행을 해보신 분은 알아요. 산의 길을 모르면 정상 가지 못해요. 아예 가지 못하고 산을 헤매다가 산에서 낙오해요. 불교도 똑같은 거예요. 부처님 말씀이 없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미디어, 우리 BBS 불교 방송도 그렇고, 또한 불교 방송에서 전파를 타고 있는 유튜브도 그렇고, 특히나 유튜브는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는 일반화됐죠. 또한 60대 이상 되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유튜브도 많이 보세요. 그 유튜브가 공개되다 보니까 경쟁력이 굉장히 강해요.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는 거죠. 왜? 댓글이 바로바로 들어오니까. 그러면 잘못됐던 것에 대해서 지적도 바로 들어와요. 그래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불교를 설명하고 불교를 이야기할 때 무엇이 중심이 될까요?
제가 논문을 씁니다. 한 예로. 그래서 통일신라 시대의 어떠한 사건에 대해서 논문을 쓴다고 하면 이 논문의 근거 자료는 통일신라 시대에 있는 문헌 자료가 제일 자료가 되겠죠. 상식적인 거예요. 그리고 현대에 이야기하고 아니면 500년 전에 조선시대에 이야기한 것은 3차 자료, 4차 자료가 돼요. 통일신라 시대 문헌 자료와 이 3차, 4차 자료의 문헌 자료가 다르다 그러면 우리는 통일신라 시대의 자료를 근거로 삼아야 돼요. 상식적이죠, 그죠? 그런데 우리 불교를 보세요, 한번. 부처님 시대에는 문자가 없었어요. 그리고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고 한 500년이 지난 서기 전후에 문자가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경전은 그때의 문자화 됐어요. 그러나 우리가 결집을 했을 때는 암송하면서 결집이 됐어요. 500년간. 그리고 문자화가 되면서 남쪽 지방에 전래된 초기의 경전은 니까야라 그럽니다. 불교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다 들어보셨어요. 북쪽에 전래된 초기 경전은 아함이라고 해요. 아함경. 그 내용을 1900년도 초에 서로 간에 분석했는데 거의 차이가 없다고 이미 불교 학계에서는 밝혀진 거예요. 즉 초기 경전은 부처님의 원음이 살아있어 라는 것은 어떠한 불교 학자들도 이제는 부정을 못하는 경전이에요. 그런데 초기 경전을 공부하고 그 말씀을 배움 없이 부처님 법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한국 불교에서 이제 이야기할 수 없어요. 왜? BBS나 유튜브처럼 이미 불교라는 것이 논리와 합리로서 일반화돼서 대중화되고 있어요. 그것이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 조선 중기의 불교, 한자식 불교에 얽매여 있다 그러면 40대 이하에겐 설득력이 없어요. 우리 불교가 왜 40대 이하 분들에게 설득력이 없을까? 그분들에게 한번 물어보면 대다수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게 있어요. 한자식 언어. 이제는 안 써요. 우리 은사스님 절의 명칭이 옥천사예요. 저도 유학을 공부했었기 때문에 옥천사 그러면 바로 상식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알아요. 샘천이 옥과 같이 맑은 물이 있는 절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옥천사라고 보면 한자 옥천 써 있어도요, 읽지 못해요. 못 배웠어요. 이제 안 배워요. 한자 공부 안 해도요, 이제 살기 좋아요. 한자 배우는 저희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옥천사 설명해 줘도요. 옥천사입니다. 옥천사가 무슨 뜻이에요? 20대, 30대 분들 거의 99.999% 분들이 물어볼걸요? 안 맞는 거예요. 빨리 한글화 해야 돼요. 우리 BBS 불교 방송에서도 법회를 할 때 반야심경을, 한글 반야심경을 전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글로 반야심경을 해요. 저도 한글로 반야심경을 봉독한 지가 우리 빛고운절, 저는 절 이름도 빛고운절로 했어요. 아름다운 빛이 있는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곳, 그래서 빛이 고운 무량광, 그래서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한글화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빛고운절 또 반야심경도 한글로 봉독해요. 왜? 한글로 봉독을 해야 이것을 내가 암송을 하면서 무슨 뜻인지 음미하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40대 밑으로는 한자 공부를 안 했어요. 한자식으로 반야심경을 암송해서 내가 아주 멋있게 봉독을 한다고 해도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음미할 수가 없어요. 불교는 말씀드렸듯이 핵심은 성문이에요. 부처님 말씀을 듣고 부처님 말씀을 보고 그리고 내가 깨달음을 향해 가고 행복을 향해 가고 영원한 주인공이 되고 한 삶의 한 인간으로서 이 세상을 펼칠 수 있는 삶을 나아가기 위한 말씀을 해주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거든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한자식으로 우리가 들어서 무슨 뜻인지 몰라요. 봉독하면 복이 있다고 해요. 복이 있어야죠. 저도 그건 부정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알고서 나를 바꿔가는 복과 모르고 듣기만 하는 복의 차이가 엄청날 거예요. 불교는 실천하는 거기 때문에. 복을 짓는다는 건 알고서 가만히 앉아 있어서 내가 착한 사람이 돼서 복 하나도 없어요. 주위 분들에게 실천하고 있을 때 복이 있는 거예요. 실천, 이것이 부처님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깨달으시고 80 되시는 노구를 이끄실 때까지 또 실천하시면서 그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대중들을 위해서 행복을 전해주시는 것. 이 모습을 보려면 말씀을 들어야죠. 무엇으로? 우리 한글로. 그것을 앞장서고 있는 것이 우리 한국 불교계의 BBS 불교 방송이죠. 그리고 33주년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BBS 불교 방송이 지금 시대의 시대정신, 지금 시대의 젊은 분들, 40대, 50대 밑으로 이분들의 정신과 함께 가는 불교, 또한 그렇게 가면서 그 위에 분들과도 소통이 되는 불교, 우리가 살면서 너무 많은 괴리가 있는 이유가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한자식 삶, 한자식은 상명하복이에요. 그런데 50대 밑으로 하는 논리와 합리의 삶은 상명하복이 아니에요. 그냥 믿어라, 믿지 않아요. 내가 이해해야 따라요. 왜? 교육을 그렇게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불교가 빨리 초기 경전, 그리고 부파, 그리고 대승, 이러한 경전, 한국 불교는 이걸 한꺼번에 다 같이 가야 돼요. 그러나 초기 경전이 없다 그러면 둥그름 잡는 불교일 수 있어요. 지금 현대의 젊은 세대에게 소통이 안 되는 불교일 수 있고, 지금 우리 불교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한 역할을 우리 BBS 불교 방송이 33주년을 통해서 이루어왔듯이 앞으로도 우리 불교계는 지금 시대에 맞는 한글화가 된, 그리고 소통되는 불교, 그러한 불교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그러한 역할에 BBS가 역할을 크게 해주시고 너무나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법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